안녕하세요. 갱스터입니다. 과꽃이 예쁘게 피었어요. 이야, 절기를 아는 것인지 어떻게 이렇게 가을을 알려줄까요? 제 화단은 요즘 아주 풀이 어찌나 많은지 <laughs> 복잡해서 오늘도 이렇게 한 구루마의 꽃쓰레기가 나왔어요. 풀을 정리하다 보니 글라디올러스 밭에 글라디올러스가 이렇게 잎이 노릇노릇하니 캘 때가 된 것 같아요. 사실은 며칠 전에 어떤 분께 좀 나눔하려고 몇 개를 캐보니까 잘 연그렇더라고요. 글라디올러스 꽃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. 아유, 너무 예쁘죠? 저한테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의 꽃은 없고요. 제가 심은 꽃의 색은 바로 요 색입니다. <laughs> 환상적이죠? 자, 그러면 글라디올러스 구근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세요. 글라디올러스는 그냥 야생화? 그냥 들에 피어나는 음, 아프리카랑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래요. 그래서 들판에 있었는데 이것들이 이제 자꾸 여기저기 퍼져나가서 우리 아시아까지, 그리고 뭐 남아프리카, 유럽 이렇게 다 분포가 되어 있다고 해요. 자, 이렇게 구근들을 모두 다 캐고 보니 꼭 마늘 수확해 놓은 것 같죠? <laughs> 근데 마늘보다 <clears throat> 마늘 안 심어봤지만 몇 배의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삼태기에 담아보니 숫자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렇게 구근에 작은 자구들이 조롱조롱 많이 달렸어요. 요 자구들 어떻게 심는 건지, 또 심으면 얼마 만에 커져서 꽃을 볼 수 있는지 뒷부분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자구는 좀, 음, 꾸덕꾸덕하게 마르면은 더 잘 떨어질 것 같아요. 자구를 이 아이 세어보니까 스물다섯 개가 넘는 것 같아요. 이야, 정말 <laughs> 생산을 많이 했어요. 씨앗을. 이야, 엄청 많죠? 동글동글 아주 귀여워요. 한번 구경해 보세요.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, 이거는 알뿌리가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.
보통은 하나씩인데 얘도 두 개가 붙어 있어요. 이야, 요거는 이렇게 하나인데 지금 잎과 줄기가 거의 다 말랐어요. 음, 거의 백 퍼센트 말랐다고 제가 보여지거든요. 근데 이렇게 뿌리 부분이 조금 무르고 상태가 안 좋아요. 그래서 글라디올러스 구근 수확도 제때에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. 또 너무 일찍 수확하면 구근이, 음, 다 어른처럼 성숙하지 못한데 그냥 적당할 때 하면 이렇게 자구들도 똘망똘망하고, 음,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기를 잘 맞추어서 구근 수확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아유, 자구들 너무 귀엽죠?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중간 것도 있고 또 제가 요것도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큰 것도 있고 한 이거는 지름 칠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육, 칠 센티미터? 요게 몇 년에 걸쳐서 꽃을 피울 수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해요. 자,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 볼게요. 요렇게 자구를 이렇게 건강하죠, 굉장히. 그래서 자구를 똑 따서, 음, 말렸다가 이제 요것을 심으면 얼만큼 커지냐면요. 제가 삼월에 심어서 팔월에 수확했거든요. 그러면 한 오 개월 정도 자란 건데 요 작은 알맹이를 심으면 오 개월 만에 얼만큼 크냐면은요. 바로, 음, 요 정도로 크는 거예요. 그리고 하나를 더 보여드리면 요 정도. 요거는, 음, 직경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원의 그 직경이 한 이 센티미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, 크면 삼 센티미터까지 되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지금 제일 큰 거 칠 센티미터 되는 거고요. 오 개월 만에 이만큼 자라거든요. 얘들은 내년에 심으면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크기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한 해만 키우면 이렇게 꽃을 볼 수 있는 구근이 구근으로 커지는 거죠.
그러니까 작은 것도 다 심으면 이렇게 커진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꽃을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굉장히 큰 건데 제일 큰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걸 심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얘는 큰 것들은 심으면은 자기 몸을, 자기 몸에 있는 영양분, 이 구근에 있는 영양분을 다 쓰면서 꽃대와 줄기를 올리고, 그리고 또 흙, 흙에 있는 영양분을 먹으면서, 음, 꽃도 피우지만, 어, 이만한 자기 몸만한 구근을 또 만든답니다. 새로 만들고 요렇게 심으, 요렇게 지금 다 녹았죠. 그리고 어떤 것은 상태가 굉장히 좋은 것은 이렇게 구근을 두 개를 만들기도 해요. 굉장히 큰 구근을 두 개를 만들면서 두 개의 꽃대를 올려서 꽃을 피우기도 한답니다. 그러니까 흙의 영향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제가 뚝 떼어 봤는데요. 뿌리 아래쪽을 보시면 그 올 봄에 심은 모체가 이렇게 다 녹아서 이렇게 검게 됐죠. 이렇게 그 해에 심은 알뿌리는 모두 녹아서 뭐 영양분을 이제 다 빼앗기고 이렇게 새로운 구근을 만드는 거예요. 너무 식물의 세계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우리 생강도 왜 쪼개서 심으면은 새로운 생강을 많이 열리게 하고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씨생강은 버리잖아요. 요것도 두 개가 생겼는데 여기 아래 보시면 음, 작년에 심은, 아니 작년 아니고 올 봄에 삼월에 심은 구근이 이렇게 자기 몸을 다 녹여서 새로운 구근을 이렇게 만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유, 자기 몸을 희생해서 새로운 구근을 만들었어요. <laughs> 아유, 참 신비롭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, 음, 구근 설명을 여러분께 드렸습니다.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공부를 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키워본 경험입니다. 요거는 올 봄에 삼월 이십삼일에 구근 보시면 싹이 뾰족뾰족하게 나왔잖아요. 요때 삼월 이십삼일에 화단에 심어주는 모습이에요. 음, 칠 센티미터 깊이로 심으면 좋다고 합니다. 근데 요때 좀 날씨가 추워서 저는 좀 산소처럼 소복하게 덮어줬어요.
이렇게 여러 가지 예쁜 꽃이 있는 글라디올러스 여러분도 한번 심어보세요. 저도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을 심고 싶은 욕심은 있는데 <laughs> 감사합니다, 여러분.